아, 좀 더, 좀 더, 아니요, 아니요. 뛰는 흉내 한번 내보세요. 앞으로 더, 저쪽으로 더 앞으로. 저쪽으로 앞으로. 뛰는 흉내 계속 한번 해보세요. 오, 이렇게 하니까 딱 보이네. 뛰, 한번, 한번 해보세요. 한번 해보세요. 뛰는 거예요, 뛰는 거야, 지금. 지금 뛰는 거야. 뛰는 거예요, 한번. 네. 어, 알겠습니다. 이야, 이야. 아직 좀 불안하긴 하지만, 와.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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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뇌수술도 했고. 쭉 걸어보면 거의 정상인데요. 사람들이 이거, 이게 뇌경색 온 거 거의 모르죠, 지금은. 예, 뭐 이 정도면 뛸 수 있을까요? 못 뛰어요? 한번 뛰는 흉내라도 한번 내보세요. 아, 좀 더, 좀 더, 아니요, 아니요. 뛰는 흉내 한번 내보세요. 앞으로 더, 저쪽으로 더 앞으로. 저쪽으로 앞으로. 뛰는 흉내 계속 한번 해보세요. 오, 이렇게 하니까 딱 보이네. 어떤 것 같아요? 훨씬 편할 거예요, 아마. 지금 오른발은 지금 이 상태로 봐가지고는 중풍 걸린 것 같지가 않아.
빨리 놔주시죠.
어휴, 지금 뭐 이 상태면은 뭐 완전히 정상이네요. 지금 이와 같은 방식으로 꾸준히 관리하면 좋아지는 거예요. 꾸준히. 아, 좀 더, 좀 더, 아니요, 아니요. 뛰는 흉내 한번 내보세요. 앞으로 더, 저쪽으로 더 앞으로. 저쪽으로 앞으로. 뛰는 흉내 계속 한번 해보세요. 오, 이렇게 하니까 딱 보이네. 뛰, 한번, 한번 해보세요. 한번 해보세요. 뛰는 거예요, 뛰는 거야, 지금. 지금 뛰는 거야. 뛰는 거예요, 한번. 네. 어, 알겠습니다. 어떤 것 같아요? 훨씬 편할 거예요, 아마. 지금 오른발은 지금 이 상태로 봐가지고는 중풍 걸린 것 같지가 않아.
빨리 놔주시죠.
어휴, 지금 뭐 이 상태면은 뭐 완전히 정상이네요. 지금 이와 같은 방식으로 꾸준히 관리하면 좋아지는 거예요. 꾸준히.
아, 좀 더, 좀 더, 아니요, 아니요. 뛰는 흉내 한번 내보세요. 앞으로 더, 저쪽으로 더 앞으로. 저쪽으로 앞으로. 뛰는 흉내 계속 한번 해보세요. 오, 이렇게 하니까 딱 보이네. 뛰, 한번, 한번 해보세요. 한번 해보세요. 뛰는 거예요, 뛰는 거야, 지금. 지금 뛰는 거야. 뛰는 거예요, 한번. 예. 어, 알겠습니다. 이야, 이야. 아직 좀 불안하긴 하지만, 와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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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야, 이야. 쭉 걸어보세요. 앞으로 쭉 가보세요. 이천십육 년도에 저쪽으로. 이천십육 년도에 뇌경색이 왔네요. 어, 뇌수술도 했고. 쭉 걸어보, 거의 정상인데요. 사람들이 이거, 이게 뇌경색 온 거 거의 모르죠, 지금은. 예, 뭐 이 정도면 뛸 수 있을까요? 못 뛰어요? 한번 뛰는 흉내라도 한번 내보세요. 아, 좀 더, 좀 더, 아니요, 아니요. 뛰는 흉내 한번 내보세요. 앞으로 더, 저쪽으로 더 앞으로. 저쪽으로 앞으로. 뛰는 흉내 계속 한번 해보세요. 오, 이렇게 하니까 딱 보이네. 뛰, 한번, 한번 해보세요. 한번 해보세요. 뛰는 거예요, 뛰는 거야, 지금. 지금 뛰는 거야. 뛰는 거예요, 한번. 예. 어, 알겠습니다. 아, 지금 몇 년생이시라고요?
육십육 년이요.
육십육 년 몇 월 며칠?
예. 삼월 칠일.
아, 제가 육십육 년 시월 이십일이니까 칠 개월. 어, 지금 어떤 상황이, 증상인지 좀 말씀 좀 해줘 보세요.
지금 다리 걷는 게 불편하고요.
예, 예, 예.
보시다시피 그 말이 좀 새, 새고 이쪽 왼쪽, 왼쪽이, 왼쪽이 안 좋아요.
말도 정확하지 않, 아, 말이 좀 새네.
절반 쪽.
왼쪽이, 어, 왼쪽을 맞으신 거네?
예. 그걸 모르겠어요. 왼쪽이 갑자기 불편해져가지고.
예,
그리고 그 히프 이렇게 밑에 있죠.
예, 예,
그 허리고 그 히프, 히프 바로 밑에.
예, 예, 예.
여기가 좀 걸으면 뻐근해.
아, 거기가, 어, 지금 그러니까 거기가 뭐가 잡고 있어가지고 잘 걷는 것이 좀 힘드신 거네.
어디 아픈 데는 없는데, 예. 예, 딱 뛰, 전에 좀 뛰었는데 그것도 안 되더라고요.
어, 아, 좀 뛰셨, 뛰셨는데.
전에, 전에 좀 공원 뛰고 했었어요.
아,
근데 하루에 운동을 한 두 시간 이상 하거든요.
어, 어, 어,
헬스 가서. 근데 소용없어요. 그거 안 하면 밤에 쥐나고, 그거라도 해야 돼요.
아, 아, 운동을 하게 되면은 쥐가 나는 게 좀 덜하고, 어, 안 하면, 어, 어, 자다 깨서, 음, 이천십육 년도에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.
예, 안 하면 밤에 쥐가 발로 벽을 밀어야 돼요, 차다. 예.
그러면은 벌써 팔 년,
<clears throat> 그쯤 됐죠.
어,
올해 팔월 달, 칠월 말이면 팔 년이죠.
칠월 말이면, 음,
외국에 나가서 그랬대요.
아, 어, 출장 나가셔가지고, 음, 필리핀에서, 음,
출장 나갔다가 필리핀에서.
올 때 휠체어 타고 왔어요.
아, 올, 들어올 때는, 예,
근데 십칠 년도 말에 그 줄기세포를 맞았어요.
네, 예, 예.
제가. 그리고서 좀 많이 나아진 거예요.
아, 그거 맞고서 많이 좋아지신 거예요?
예, 예.
음, 아, 그 당시 지표, 야, 젊은 나이인데.
그때 지팡이 짚고 다녔어요. 그러니까 오십 대 안 돼가지고
그니까, 야, 알겠습니다.
마흔아홉 곡에서 딱 걸렸어요.
음, 한번 보시자고요, 한번. 좋아지는가? 좀 다리에 좀 더 힘이 좀, 좀 들어와요?
예.
어떻게 들어와요?
여기 힘이 들어요.
예. 아, 그쪽에 힘이 잘 안 들어왔었어요, 그쪽에?
예.
어, 더 잘 걷게 한번 해볼까요? 지금 오른쪽이 문제잖아요? 오른쪽이.
예.
조금 더 오른쪽을 편하게 해볼 테니까 저 뒤에 가서 한번 잠깐 앉아보세요. 어떤 것 같아요?
편해요.
훨씬 편할 거예요, 아마.
예.
지금 오른발은 지금 이 상태로 봐가지고는 중풍 걸린 것 같지가 않아.
진작에 만났어야 되는데.
어휴, 지금 뭐 이 상태면은 뭐 완전히 정상이네요. 지금 이와 같은 방식으로 꾸준히 관리하면 좋아지는 거예요. 꾸준히. 이야, 이야, 아직 좀 불안하긴 하지만, 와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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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